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사무엘상 삼 장을 보면 하나님이 어린 사무엘에게 찾아가셔서 예언을 하게 하십니다. 엘리 제사장의 가문이 철저하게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예언하라고 명령을 하시죠. 사무엘상 사 장을 보면 이 사무엘의 예고가 현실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는데 그 전쟁에서 완벽하게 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언약궤까지 빼앗기게 되고요. 어, 패역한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 전쟁에 나아가 죽고 맙니다. 실로에 남아있던 이 제사장 엘리는 이 전쟁에서 패한 소식과 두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만 의자에 앉아있다가 뒤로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서 죽는 기사가 또 등장하고, 비느하스의 아내도 출산 과정에서 죽는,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의 집안이 엘리에서부터 두 아들 손자까지 철저하게 심판을 받고 무너지는 모습이 사무엘상 사 장에서 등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귀한 메시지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법궤는 무조건 승리고 제사장은 무조건 승리라는 이 법칙이 완벽하게 실패하는 모습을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의 승리의 조건은 무엇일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법궤이어야만 된다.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제사장이어야만 승리할 수 있다라는 법칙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약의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교회만 다닌다고 해서, 또 예수의 이름만 주여 주여라고 부른다고 해서 승리가 보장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교회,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이어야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오 장 육 장으로 넘어가면요. 블레셋에서 빼앗겼던 법궤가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주목할 것은 법궤가 이십 년간 기럇 여아림이라는 블레셋과 이스라엘 변경 지역에 머무르고 있는 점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왜 법궤가 이스라엘에 돌아오긴 했지만 실로라는 이 이스라엘의 중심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이스라엘의 변방에만 이십 년 동안 머물러야 했을까? 그것은 아직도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관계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고 있고 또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우상이 가득한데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법궤가 이스라엘에 들어갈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십 년 동안 어린 사무엘이 자라서 어엿한 이스라엘의 선지자가 되는데요. 사무엘 칠 장으로 넘어오면 이 선지자 사무엘이 모든 백성을 미스바에 모이게 하고 물을 길러서 여호와 앞에 붓게 만듭니다. 즉 마음을 쏟듯이 물을 하나님 앞에 쏟고 생명을 다해 하나님을 찾는 의미에서 금식을 하면서 회개하자고 촉구를 합니다. 이 회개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에 가득했던 우상을 제거하라는 행동, 구체적인 행동이 바로 회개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동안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긴 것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다시 돌아가겠다라고 고백하자라고 미스바 대각성 집회를 여는 모습이 사무엘상 칠 장에서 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날마다 이 미스바의 대각성 집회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죄를 돌아보면서 점검하며 자백하는 그런 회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회개라는 것은 제거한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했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혹시 다른 것들이 끼어들었다면 이 우상적인 존재들을 우리가 무엇인지 돌아보고 이것을 계속해서 제거해내는 작업들, 이 회개가 있어야 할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겼습니다. 다른 것들을 나의 왕으로 모셨습니다라고 주님 앞에 자백하고 돌아갈 것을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부터는 이제 사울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모습이 보게 되는데요. 팔 장에서 십이 장까지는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는 모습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팔 장은 사무엘이, 사무엘이 이제 늙어서 백성들은 늙은 사무엘 대신 젊고 유능한 정치적이며 군사적인 왕을 요구하는 모습을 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에 사무엘과 이 하나님이 왕을 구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행동에 대해서 반역행위라고 규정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사무엘의 이 선언, 반역행위라는 이 선언을 듣지 않고 계속해서 왕을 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조건부로 백성의 요구를 허락하십니다. 사무엘상 구 장에 보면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고요. 십 장에서는 사무엘이 사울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관유, 관유식을 통해서 어, 사울을 왕으로 내정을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하고요. 사무엘은 다시 백성들을 미스바에 모이게 해서 제비 뽑기를 하는데 각 지파별로 천 명을 모이게 해서 그 만 이천 명 중에 왕을 제비 뽑기를 하는데 신기하게도 사울이 왕으로 뽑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의식이었던 것이죠. 그때 암몬이 쳐들어오고 사무엘상 십일 장에서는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을 받아서 암몬 군대를 물리침으로 이스라엘의 왕의 자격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무엘상 십이 장에 보면 늙은 사무엘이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 앞에 고별 설교를 하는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고별 설교에서 이 그림에서도 나오듯이 여러분, 사무엘이 어, 이스라엘을 축복하고 있습니까? 책망하고 있습니까? 예, 뭔가 화가 잔뜩 나 있는 것 같죠? 예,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을 책망했냐면 암몬 자손이 쳐들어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재촉하듯이 구합니다. 우리에게도 다스릴 왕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재촉한 일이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서 엄청난 잘못이었다라고 책망을 합니다. 왜냐? 그 왕을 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심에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대신 자신들의 눈에 보이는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군사를 모집해서 지금 쳐들어온 암몬에 대항해서 나라를 구하고 백성들을 구원할 눈에 보이는 왕을 구하는 그 이스라엘의 중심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단 일 퍼센트도 없었다라는 것을 사무엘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왕 자체를 구한 것이 잘못이 아니라 그 왕을 구했던 동기가 굉장히 잘못돼 있었다라는 것을 사무엘은 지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부탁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이방 나라의 왕들과는 다른 왕이 되어야 된다. 첫 번째, 부를 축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두 번째, 율법을 연구하는 왕이 되어야 한다. 세 번째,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며 겸손한 왕이 되어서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 되어야 한다라는 부탁을 전해줍니다. 그러면서 사울 왕이 초대 왕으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사무엘상 십삼 장에서 십오 장을 보면은 사울 왕이 이렇게 하나님의 부탁에 맞는 왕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반대의 행동을 합니다. 사울 왕은 부를 축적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배치되어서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율법을 어기는 모습이 십삼 장에서 십오 장에 펼쳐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가장 좋은 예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전쟁에 이기기 위해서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는 번제를 사울왕이 드려버리죠. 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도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아말렉 민족을 진멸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진멸하지 않고 아각 왕을 살려두고 또 소와 양을 좋은 것들을 남겨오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중심에는 무엇이 있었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의 모습과는 정면으로 반대되는 왕의 행동을 했던 거예요. 은퇴했던 사무엘이 다시 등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왕을 찾아가서 십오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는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이 부를 위해서 율법을 어겼던 이 행위 자체가 하나님을 버린 행동이었다라고 사무엘은 해석을 한 겁니다. 왕이 하나님을 버렸으니 하나님도 왕을 버릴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우리의 왕이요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왕 되심, 하나님의 주 되심을 언제 어디서나 인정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부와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그런 사람들이 아닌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기 위해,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기 위해 세상의 모든 것을 내려놓을 각오가 되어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잊지 말고 왕의 명령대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사무엘상 십육 장부터 십팔 장은요, 사울이 왕이 되는 과정을 겪었듯이 다윗도 왕이 되는 과정을 겪어 나갑니다. 사무엘이 다윗을 찾아가서 또 머리에 기름을 붓고 왕으로 내정하고요. 십칠 장에서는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침으로 왕으로서의 적합하다는 것이 증명이 되고, 십팔 장에서는 다윗이 사울왕의 사위가 되어서 왕가에 출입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다윗은 흥하게 되고 사울은 쇠하게 되는 모습이 십팔 장 이후로부터 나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후부터는요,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사울왕은 무엇을 하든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다윗은 무엇을 하든지 성공하게 됩니다. 그런데 십구 장에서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십 장에 보면 요나단의 도움으로 인해서 피신을 하게 되고요. 이십일 장에는 제사장의 그룹들이 또 다윗의 피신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이십이 장에서는 사울왕이 놉 땅의 제사장을 학살하는 안타까운 이야기가 나오는가 하면 이십삼 장에서는 다윗은 도망다니는 생활 중에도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일라를 구해주는 모습이 나오죠. 그러면서 이십사 장에서 이십육 장까지는 비슷한 패턴의 이야기가 세 번이나 반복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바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대적에게 복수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와요. 하지만 다윗은 이 세 번의 기회에 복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복수를 하지 않는 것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 율법에 순종하기 위해서 복수하지 않는 것을 선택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는 하나님을 의지를 합니다. 그리고선 다윗의 대적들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려요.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귀한 교훈이 있습니다. 다윗은요, 참 멋진 사람이었는데 어떤 면에서 멋지냐? 주권을 하나님 앞에 드렸던 사람이에요. 다윗은 자신의 삶의 모든 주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삶이 골리앗을 이기거나 또 왕의 사위가 되거나 승승장구할 때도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에게 있다. 또 자신의 인생이 내리막길을 걸을 때 그거보다 더 비굴한 역사들이 사무엘상에 많이 기록되어 있죠. 그때에도요, 다윗은 전혀 흔들림이 없어요. 왜냐? 자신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또 그 주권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생이 막 잘 될 때에요, 우쭐한 사람, 또 인생이 막 내리막길을 걸을 때 낙심하는 사람, 이 사람은요, 어떻게 보면 아직까지 주권이 하나님 앞에 넘어가지 않은 사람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주권도 하나님 앞에 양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가오는 한 주간도 이 주권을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올려드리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